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폭싹 속았수다. 이제 사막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삼월 이십팔일 금요일 그 마지막 이야기가 공개되는데요. 과연 관식과 애순, 평생을 함께한 두 사람의 마지막은 어떤 이야기로 끝을 맺게 될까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주인공 애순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최근 공개된 사막 예고편, 짧은 장면이지만 시청자들의 마음을 깊게 울리는 장면들이 여러 곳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불안한 기분이 드는 몇몇 장면들이 있었죠. 바로 애순의 건강에 이상이 있는 건 아닐까 의심이 드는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병원 대기실에서 애순이 멍하니 앉아 있습니다. 병원 침대에 환자복을 입은 애순이 누워있는 모습, 그리고 금명이 엄마 미안해요 라며 오열하는 장면, 이 모든 것이 무언가 심상치 않다는 예감을 줍니다. 혹시 애순은 치매에 걸린 건 아닐까요? 그렇게 조심스러운 추측을 하게 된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예고편 속 등장한 대사 중 가장 마음이 먹먹해졌던 한마디가 있죠. 세월은 눈앞을 수채화로 만들었다. 애순이 말했을 수도, 금명이의 회상이었을 수도 있는 이 대사. 하지만 이 말 한 줄에 그들의 지난 세월과 현재의 상황이 고스란히 녹아 있었습니다. 선명했던 기억들이 번지고 형태를 잃고 흐릿해지는 수채화 같은 세상. 아름다웠지만 이젠 손에 잡히지 않는 시간들. 어쩌면 이 대사는 지금의 애순이 자신의 기억을 점점 놓치고 있다는 사실을 에둘러 보여주는 건 아닐까요? 또 하나의 단서는 바로 금명의 나레이션입니다. 어린 금명이가 애순에게 엄마는 나의 비밀 친구야 라며 웃던 장면, 그리고 이어지는 성인 금명의 말, 엄마는 인생에서 가장 달콤하던 비밀 친구와의 세상에 남았다. 이 대사는 마치 애순이 과거에 가장 행복했던 순간에 머무른 채 현재를 점차 잃어가고 있다는 걸 말하는 듯합니다. 금명과 함께했던 따뜻한 시간, 비밀을 나누던 그 시절은 애순의 마음속에서 아직도 선명할 겁니다. 하지만 현실의 애순은 그 기억 안에서 멈춰버린 걸지도 모릅니다. 또 한 장면, 예고편에서 젊은 애순이 어느 무덤 앞에 주저앉아 눈물 흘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무덤은 어쩌면 셋째 동명이의 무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곳엔 동명이가 좋아했던 사탕이 놓여 있었죠. 아마도 애순은 평생을 가슴 깊이 묻어두었던 동명이를 다시 한번 그리운 마음으로 찾아간 것 아닐까요? 말없이 사탕 하나를 내려놓으며 그리움과 미안함, 그리고 아직도 사라지지 않은 사랑을 조용히 전한 건지도 모릅니다. 치매에 걸린 애순이 기억 속 어딘가에서 동명이를 찾아간 걸 수도 있습니다. 단순한 회상일 가능성도 있지만 예고편 전체를 놓고 보면 그 장면 역시 복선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예고편 내내 등장하는 금명의 오열에 가까운 눈물과 엄마 미안해요라는 말은 그녀가 지금 겪고 있는 슬픔의 무게를 짐작케 합니다. 치매라는 병은 그 사람의 기억뿐 아니라 함께한 가족들의 마음까지 지워가는 병이죠. 기억은 잊혀도 사랑은 잊혀지지 않기를 애순이 그 누구보다 사랑했던 관식, 금명, 은명, 동명, 광리, 그 모든 이들과의 기억이 그녀의 마음속에 아름다운 수채화로 남아있기를 바랄 뿐입니다.
애순의 삶을 지켜본 시청자로서 그녀의 마지막이 행복하길, 기억이 흐려져도 사랑은 남기를 진심으로 바라게 됩니다. 과연 임상춘 작가는 이 긴 여정을 어떻게 마무리할까요? 우리 모두의 인생 최애 드라마를 만들어준 작가님이 이번엔 또 어떤 이야기로 끝까지 시청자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줄지 기대와 설렘이 가득합니다. 폭싹 속았수다 마지막 이야기는 삼월 이십팔일 금요일 공개됩니다. 부디 애순과 관식이 끝까지 서로를 기억하는 사랑으로 우리 곁에 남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